안녕하세요, 지인쌤이에요. 오늘은 사과 뒤에 있는 배경을 없애보도록 할 건데요. 이 배경 없애는 걸 누끼를 딴다 라고 합니다. 이 누끼 따는 거 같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포토샵에서 일단 알아야 할 거는 우리 포토샵은 뽀샵한다고 말을 하는 것처럼 이렇게 원하는 부분만 딱 선택을 해서 색깔을 바꾸거나 아니면 뭐 점을 없애거나 얼굴을 좀 갸름하게 한다든지 그런 뽀샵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선택하는 툴이에요. 이 땡땡땡 무늬가 이 선택하는 툴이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사각형 모양으로 만들 수 있는 거, 두 번째는 올가미 모양으로 만들 수 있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이렇게 쭉 비슷하게 색깔 비슷한 것끼리 선택을 하는 거, 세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이 세 가지 중에 뭐 편한 툴로 이렇게 선택을 해서 따도 되기는 하지만 더 꼼꼼하게 따시려면 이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면 윗줄에 선택 및 마스크, Select and Mask라고 뜨는데 그걸 한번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창이 이렇게 바뀔 거예요. 빨간색으로 바뀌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아니면 그냥 이렇게 되어져 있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냥 보기 한번 클릭해 주시고 오버레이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럼 누끼 딸 때 배경이랑 구분이 잘 되겠죠. 근데 만약에 배경이 빨간색이다 라고 하는 분들은 배경을 이렇게 다른 색으로도 구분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왼쪽에 있는 첫 번째에 있는 브러쉬 도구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이 브러쉬의 크기는 어디서 조절을 하냐면 위에서 이렇게 크기 조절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왼쪽 대가로 누르면 작아지고 오른쪽 대가로 누르면 커져요. 그래서 적당한 크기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한번 이렇게 딱 클릭을 해보면 지워져요, 알아서. 색깔이 비슷한 것끼리 자동으로 지워져서 꾹 누르고 있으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누끼가 따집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됐으면 끝이에요. 이건 아니고 이런 데 보면 살짝 남아있기 때문에 가까이 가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가까이 가는 건 내가 선택한 요 마우스를 이렇게 그냥 갖다가 대기만 하고 Alt 누르고 드래그 휠을 위로 올리면 확대가 되는 거고, 밑으로 내리면 축소가 되는 거고, 위로 올렸다, 밑으로 내렸다, 그리고 이동하는 건 스페이스바 누르면서 왔다 갔다 하는 거고. 연습 한번 해보세요. Alt 누르고 드래그 휠 밑으로 내리면 축소, 위로 내리면 확대, 왼쪽 대가로 누르면 작아지고, 이렇게 누끼를 추가로 따주시면 되겠죠. 방금 했었던 모든 것들은 이렇게 하기가 힘들다 하시면은 여기서 이제 보면은 플러스로 이렇게 선택할 수도 있고 마이너스로 다시 이렇게 없애줄 수도 있고, 전체적인 화면을 확대했다가 Alt 누르고 축소했다가, 그리고 스페이스바는 이렇게 화면 이동하는 것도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활용을 해봤고요. 이러면 이제 끝난 거예요. 끝났는데 이 밑에 이제 이렇게 내려보면은 출력 설정이라고 되어 있어요. 걔를 꼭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밑에 보면 출력 위치가 레이어 마스크가 되어져 있는지 항상 확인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시면요. 이제 뒤에 이렇게 창이 다시 넘어가면서 뒤에가 투명해진 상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체크 무늬는 뒤에가 투명하다는 소리예요. 얼추 이렇게 보면은 잘 따진 것처럼 보이지만 제대로 정확하게 보기 위해서는 자, 이 레이어 있죠. 없는 분들은 창에서 레이어라고 되어져 있는 거를 다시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레이어에서 밑에 보면 동그라미 이렇게 선택, 단색 선택해주고 안에가 빨간색이니까 좀 더 잘 보이기 위해서 파란색으로 선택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잡고 내려주시고요. 이제 누끼가 잘 따졌는지 안 따졌는지 여기 보면 살짝 울퉁불퉁한 경계가 있기 때문에 정리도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지우개로 지워도 되긴 하지만 지우개로 지우면 뒤에 있는 이 원본 파일이 사라져 있질 않기 때문에 아까 전에 레이어 마스크라고 하는 걸 했었던 거예요. 이 레이어 마스크라는 거는 컴퓨터가 검정색으로 색깔을 칠을 하면은 잠깐 안 보이게 해주는 거고 흰색으로 칠하면 잠깐 이렇게 보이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항상 선택을 하고 검정색으로 칠하면 안 보이는 거고 흰색으로 칠하면 보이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여기다가 하면은 그냥 이렇게 색깔이 칠해지기만 해요. 이런 식으로 색깔이 칠해지기만 해서 여기다가 칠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클릭을 하고서 브러쉬로 전경색이 검정색일 때 이렇게 더블 클릭해도 되고 아니면 밑에 있는 거 이렇게 선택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쓰셔도 돼요. 단축키는 X예요. X. 검정색으로 칠을 하면은 이렇게 없어지는 거고요. 다시 흰색으로 칠을 하면은 원본이 이렇게 살아나면서 다시 이렇게 생긴답니다. 그래서 약간 갉아먹듯이 칠을 해주시고요. 요거 확대하는 거 그리고 축소하는 거는 Alt 누르고 드래그 휠 위아래였었고요. 그리고 브러쉬 크기는 왼쪽 대가로와 오른쪽 대가로 혹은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이 크기를 조절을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부드러운 정도는 이런 데서 이렇게 부드럽게 지워도 되고 아니면 선명하게 지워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깨끗하게 이렇게 지워주세요. 약간 아까 멀리서 봤을 때 울퉁불퉁한 면이 있었잖아요. 그런 부분들은 이렇게 지워주시고 이렇게 해서 만약에 실수를 했다. 괜찮아요. 이렇게 바꿔준 다음에 흰색으로 깨끗하게 깔끔하게 칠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깨끗하게 다듬어 주시면 되고요. 쭉 해서 갉아먹은 데는 다시 흰색으로 X 눌러서 이렇게 채워줍니다.
그래서 한 바퀴를 이렇게 스페이스바 누르면서 쭉 빙 두르는 거예요. 거의 어색한 부분이 없죠. 아까 전에 레이어 마스크, 선택 및 마스크 거기 들어가서 하면은 웬만하면 이렇게 배경이 잘 구분이 되어 있다면 잘 누끼가 따져요. 그래서 딱히 이렇게 고칠 데 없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상태로 저장을 하면 뒤에가 배경이 파란색이 되기 때문에 배경 파란색 눈을 이렇게 꺼주시고, 그 다음에 원본 파일 저장하는 게 아니라 이제 이거를 PNG 파일로 저장을 해주셔야겠죠. PNG 파일로 저장을 해주시는 거는 내보내기, 웹용으로 저장하기 라고 되어져 있는 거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영어도 위치는 똑같습니다. Alt, Shift, Ctrl, S 눌러주시면 되고요. 요거 클릭한 다음에 창이 하나 뜨면은 JPG 파일이 아니에요. 이게 화면이 확대가 돼서 이렇지, 이렇게 넘겨보면은 전체가 저장되는 거를 보실 수 있어요. PNG 파일로 저장을 해주셔야 되는데 PNG 8이랑 24가 있는데 8은 이제 용량이 더 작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24로 해서 깨끗한 파일로 해서 저장을 해주시면은 사과라고 해서 이제 저장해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비라틴 문자 그냥 무시하고 넘겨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있는 이제 파일들은 어떻게 쓰냐면요. 일러스트에서 만약에 내가 포스터를 만든다 라고 했으면은 뒤에 배경을 아무거나 바꿔도 이제 잘 써줄 수가 있는 거예요. 뒤에가 완전히 투명한 이런 파일이 됐겠죠. 그래서 뒤에 포스터를 만들거나 만들 때도 이렇게 깨끗한 이미지의 파일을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들 이해 충분히 되셨죠? 어느 정도 이해를 하시면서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포토샵은 선택 영역을 기반으로 한 프로그램이다 라고 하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선택 및 마스크에 들어가서 활용을 해주는데, 자, Alt 누르고 드래그 휠 위아래로 움직이고 스페이스바 움직이면서 화면도 이동해주고, 왼쪽 대괄호와 오른쪽 대괄호 이용하면서 하는 거 까먹지 마시고요. 저장할 때는 꼭 PNG 파일로 저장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웹용으로 저장할 때는 PNG 파일 24가 사이즈가 더 큰 거니까 이걸로 항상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공부하느라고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